주님의 말씀은 좌우의 날쌘 금같이 예리하여서 우리의 혼과 골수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질러 쪼개고 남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의 능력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시길 바랍니다. 작년, 그러니까 2019년 5월 15일 인천 어느 지역에서 큰 사고가 났습니다. 그 사고가 어떤 사고인가 하면 어린이 초등학교 축구클럽을 하는 어린이를 태우고 간 승합차가 신호위반과 속도위반을 통해서 사거리 그 건널목 부근에서 큰 교통사고가 났습니다. 나서 초등학교 2학년 남학생 2명이 그 자리에서 죽고 말았습니다. 그 사건을 한참 뒤에, 그 사건이 있고 난 다음 한참 뒤에 저와 집사람이 우연히 SBS 8시 뉴스가 끝난 다음 하는 프로그램이 하나 있는데요. 그것이 뭔가 하면 Man in Black Box, 블랙박스 안에 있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 프로그램을 보게 됐어요. 그 프로그램을 보게 됐는데 그 우연치 않게 그 초등학교 아이를 잃은 아빠가 나와서 인터뷰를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기자가 정말 신뢰가 되지만 그 아이 아빠와 인터뷰를 하게 됐습니다. 집으로 찾아갔는데 집에 들어서니까 아빠가 그 기자를 맞이하면서 그 아이 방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그 아이 방은 여전히 작년 5월 15일 그 상태로 손대지 않고 손을 댈 수 없었습니다. 그 아빠가 그 방을 잘 지나가지도 못하고 그 방에만 들어가면 그 아이 생각이 나서 정말 한없는 눈물을 흘리고 흘리고 하는 그런 고백을 인터뷰를 하면서 보게 됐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잃은 슬픔, 그것은 말로 표현할 수 없죠. 그죠? 만약에 저도 그런 사고를 당해서 저희 자녀가 이렇게 된다면 아마 절망하고 <laughs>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목회를 계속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할 정도로 그런 절망과 낙담에 빠지고 말았을 것입니다. 부모의 영광, 부모의 영광은 자식에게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식이 부모의 영광인 것입니다. 그 자녀를 잃은 부모는 모든 영광을 다 잃어버리고 이 세상에 살 소망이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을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사무엘상 4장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눌 것인데 그 제목이 뭡니까? 이가봇이다. 이가봇. 이가봇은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버렸다는 뜻입니다. 찬란한 다윗 왕국 시대를 여는 이 사무엘상은 한 여인의 기도로 시작됩니다. 그 한 여인의 기도로 시작된 사무엘상은 오늘 또 한 여인을 우리에게 등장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여인의 삶은 너무나 다릅니다. 공통점이 하나 있다면 이 여인은 레위 집안의 며느리라는 사실입니다. 레위 집안의 며느리고 이들이 낳는 아이들은 제사장 역할을 할 아이들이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공통점이고요. 나머지는 너무나 많이 다릅니다. 한 여인은 이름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한 여인은 이름이 기록되어 있지 않아서 그 여인의 이름을 모릅니다. 그리고 한 여인은 남편의 절절한 사랑을 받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추측건대 또 다른 한 여인은 남편의 진실된 사랑을 받지 못하였습니다. 그리고 한 여인의 출산은 엄청난 큰 축복이었습니다. 너무나 기쁜 출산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 여인의 출산은 참으로 불행한 출산이었습니다. 그리고 한 여인이 낳은 아이는 새 시대를 여는 그런 아이였습니다. 또 다른 한 여인의 아이는 한 시대의 종말을 고하는 아이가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 두 여인은 누구입니까? 네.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한 여인은 엘가나의 아내요 사무엘의 어머니인 한나이고, 또 한 여인은 엘리 제사장의 며느리요 비느하스의 아내인 여인입니다. 이 두 여인의 고백이 성경에 나오는데요. 이 두 여인의 고백도 정말 상반됩니다.
먼저 한나의 고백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2장 1절 2절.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벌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하면서 하나님 아들을 주신 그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하는 그런 고백을 우리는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무엘상 4장에 나오는 또 다른 하나의 여인의 고백은 참으로 비참하기에 거지없습니다. 사무엘상 4장 20절, 21절, 22절을 우리가 함께 읽었지 않습니까? 21절 이르시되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고 아이 이름을 이가봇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의 궤가 빼앗겼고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었기 때문이며 또 이르기를 여호와의 궤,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으므로 영광이 이스라엘을 떠났다 하였다. 얼마나 절망적이고 비참하고 정말 소망 없는 여인의 한숨 내쉬는 여인의 고백인지 모릅니다. 두 여인의 삶은 이렇게 상반된 삶을 살았고 그들의 마지막 순간도 참으로 큰 차이를 두고 끝났습니다. 엘리 제사장의 며느리이자 비느하스의 아내였던 이 여인이 맞이한 비극은 이렇습니다. 임신을 했죠. 임신을 했습니다. 태어날 아기가 기다려졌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들려오는 소식이 아주 절망적이었습니다. 전쟁터에 나갔던 남편이 전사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얼마나 큰 충격을 받았겠습니까? 네. 세상이 무너질 것만 같은 그런 충격적인 소식이 아닙니까? 그런데 조금 후에 그 아들의 전사 소식을 들은 시아버지가, 이 아이의 할아버지가 될 시아버지가 또 죽고 말았습니다. 충격에 충격을 더한, 고통에 고통을 더한, 절망에 절망을 더한 그런 엄청난 충격 앞에 여인은 아직 해산할 날도 차지 않는 아이를 출산하고 말았습니다. 얼마나 기가 막힌 현실입니까? 그죠?
그런데 부모가 아이 이름을 이렇게 짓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정절망, 정낚시, 정실패, 정안돼, 이렇게 자기 이름을, 아이를 이름을 지을 부모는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아이 이름을 이가봇이라고 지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자기 가정에, 자기 인생에, 자기 삶에 떠나버린 처절한 현장을 그가 경험했기 때문에 아이 이름을 이가봇이라고 짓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 여인은 불행하게도 이 이가봇 아들을 낳으면서 해산의 고통이 너무 심하여 죽고 말았습니다. 성경에 나온 여러 가지 엄청난 이런 사건들 중에서 저는 이 사건이 참으로 우리 모두에게 충격적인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환난과 고통과 이런 불행을 당한 여인을 우리가 만난다는 것, 이것이 정말 슬픈 일이다 그런 생각이 되었습니다. 비극이요 재앙이다 그런 생각이 되었습니다. 이 여인은 정말 비극의 주인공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들의 자녀가 이런 비극과 재앙을 당한다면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한마디로 그곳은 바로 지옥이라고 저는 생각되어집니다. 이 여인의 삶이야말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버린 그런 좋은 예가 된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우리는 살면서 이런 비극이 우리에게 닥치지 않도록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바로 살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런 비극이 우리를 엄습하지 않도록 우리가 주님 앞에 바로 서야 된다는 사실을 이 사무엘상 4장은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의 고백, 이 비느하스의 아내 이 여인의 고백 중에 우리가 유심히 찾아봐야 할, 관찰해야 될 단어가 한 단어가 있습니다. 그 단어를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4장 21절 22절 제가 다시 읽을 테니까 여러분 어떤 단어에 주목해야 되는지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르시기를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고 아이 이름을 이가봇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의 궤가 빼앗겼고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었기 때문이며 또 이르기를 하나님의 궤가 빼앗겼으므로 영광이 이스라엘을 떠났다 하였더라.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단어는 여기에 보면 영광이 이스라엘에 떠났다고 이 이유를 설명하면서 이유 중에 몇 가지 이유를 들지 않습니까? 우리 21절에 보면 영광이 떠났는데 왜 떠났는가 하면 하나님의 궤가 빼앗겼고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었기 때문이다 라고 그 문장을 끝낼 수가 있습니다. 예, 끝낼 수가 있는데 다시 22절에 보면 또 이러시되 다시 사무엘상의 저자는 우리에게 다시 또 반복합니다. 이르기를 하나님의 궤가 빼앗겼으므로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더라. 이것은 이 여호와의 영광이 이스라엘을 떠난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시아버지 남편이 죽었기 때문보다는 더 오히려 여호와의 궤, 하나님의 궤가 빼앗긴 것에 대해서 주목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죠? 바로 이 여호와의 궤가 빼앗긴 것을 거듭 말함으로써 이스라엘의 영광이 왜 떠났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 집안에 불어닥친, 한 여인의 인생에 불어닥친 그 재앙과는 비교할 수 없는 일이 이스라엘 가운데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사무엘상 4장 1절 2절에 나오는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사무엘상 4장 1절 2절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되니라. 이스라엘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고 에벤에셀 곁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은 아벡에 진쳤더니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대하여 진열을 벌이니라. 그 둘이 싸우다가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 패하여 그들에게 전쟁에서 죽임을 당한 군사가 몇 명이요? 4,000명 가량이라. 예. 예. 사무엘상 4장 1장은 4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되니라 라는 표현으로 시작됩니다. 그런데 갑자기 그 말을 접어놓고 갑자기 누구와 누구의 싸움, 전쟁을 끌어들이는가 하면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전쟁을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주 이렇게 저자가 이 생각하는 이 패턴이 아주 교묘합니다. 이 사무엘상을 자세히 보시면 1장부터, 사무엘상 1장부터 4장 1절 그 초반까지는 누구의 이야기에 집중하는가 하면 사무엘 이야기에 집중합니다. 그리고 오늘 4장 1절 하반절부터 7장 1절까지는 누구의 이야기에 집중되는가 하면 한 가문의 몰락과 또 여호와의 영광이 떠난 이 여호와의 궤, 하나님의 궤, 언약궤가 빼앗긴 사건을 다룹니다. 그러고 난 다음 4장, 7장 3절부터는 다시 사무엘이 말씀을 전하고 사무엘이 이스라엘 앞에 서는 그런 이야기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걸 잘 아시고 사무엘상을 읽으면 아, 이게 왜 이렇게 구조를 이렇게 만들었는지 여러분들 좀 아시고 읽으면 성경이 더욱 어떻게 해요? 살아있고 재밌게 느껴질 것입니다. 그렇게 보실 때 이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전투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치명적인 상처를 안깁니다. 그것은 어떤 치명적인 상처인가 하면 4,000명이 먼저 1차 전쟁에서 죽자 이스라엘 장군들이 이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서 언약궤, 하나님의 언약궤, 하나님의 궤를 가져오자 해가지고 저 실로에 있는 엘리 제사장이 있는 그 실로에 있는 회막에 있는 하나님의 궤를 자기들이 가져옵니다. 이 궤가, 하나님의 궤, 언약궤가 마치 자기들을 지켜줄 그런 보물단지처럼 가져옵니다. 가져오니까 사람들이 난리 났죠. 이제 우리는 이겼다, 이제 우리가 이겼다 하면서 난리를 치니까 블레셋 군대들이 이게 뭐지? 하다가 정신을 바짝 차리고 전쟁을 다시 하자 해가지고 누가 이겼습니까? 예. 그 보물단지 같은 그 언약궤가 그들을 이기게 만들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신앙은 하나님을 진정 의지하는 신앙보다는 이 언약궤가 마치 뭔가 힘을 발휘한 것 같은 그런 우상 숭배처럼 그렇게 여겼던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3만 명의 목숨을 빼앗아 갔습니다. 그래서 합계 3만 4천 명이 블레셋 군사들에게 죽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사람만 죽었으면, 군사만 죽었으면 전쟁이 좋게 끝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 여호와의 궤를 빼앗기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절대 빼앗기지 말아야 할 것, 그것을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이 언약궤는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함께 하신다는 상징을, 그런 상징을 나타내는 하나님께서 주신 궤입니다. 이 언약궤 안에 무엇이 들었습니까? 네. 아론의 쌍란 지팡이, 또 십계명 돌판, 또 무엇이 들었습니까? 세 가지. 여기에 히브리서 9장 3절 4절에 보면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금 향로와 사면으로 금으로 쌓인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는 만나가 담은 금 항아리, 그 다음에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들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가운데 역사한 중요한 물건들이 들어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있다는 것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런 중요한 언약궤는 결코 빼앗겨서는 안 됩니다. 언약궤를 받은 이후로 언약궤를 빼앗겨 본 적이 없는 민족이 없습니다. 그들이 엄청난 전쟁을 해왔죠. 광야를 지나오면서 엄청난 전쟁을 해왔고 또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해서 7년간 여호수아는 엄청난 전쟁을 펼쳤습니다. 그런 엄청난 전쟁 가운데서도 그들은 결코 이 언약궤를 빼앗겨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들은 정말 그들의 심장과 같은 언약궤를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그들 언약궤를 빼앗긴 그들은 사실은 정말 정말 모든 것이 다 털려버린 그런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 여인은 죽으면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을 떠났다고 외치면서 죽었습니다. 왜 이 같은 일이 생겼을까요? 왜 지옥 같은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버린 이 비극의 여주인공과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되었을까요? 그 이유를 저는 여러 곳에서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시대가 바로 이 사사시대입니다. 이 시대가 바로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외면하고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살아갔던 그런 영적 암흑기인 사사시대이지 않습니까? 그 사사시대를 배경으로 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겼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여러분에게 더 한 가지 더 주목하고 싶은 것은 이 분명한 이유는 그들이 망령된 행실로 인하여 하나님을 떠나버린 것입니다. 오늘 이가봇은 영광이 이스라엘을 떠났다는 그런 뜻인데 사실은 하나님이 떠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떠나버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떠난 것이 아니라 누가 떠났는가 하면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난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먼저 하나님을 떠나버린 것입니다. 이것이 이가봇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엘리 가족의 실상을 우리가 사무엘상 2장을 통해서 우리가 잘 알지 않습니까? 그들의 행악들, 하나님의 제사를 우습게 여기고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을 가벼이 여기고 심지어 하나님의 제사가 이루어지는 그 거룩한 처소에서 홉니와 비느하스가 여인들과 동침하는 간음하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짓을 그들이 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떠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떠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언약궤를 빼앗기고 그들은 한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한 제사장의 그 집안이 몰락을 당하는 그런 꼴을 맞이했던 것입니다. 사무엘상 2장 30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네 집과 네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결탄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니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네. 하나님을 경멸히 여겼던 제사장 집안. 그 집안은 한 집안의 일이 아닙니다. 제사장이라는 것은 그 이스라엘 전체를 대표하는 집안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전체가 다 하나님을 경멸하고 멸시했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철저하게 철저하게 하나님을 무시한 삶, 하나님을 경멸한 삶, 멸시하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존중히 여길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고 경고했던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는 교훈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은 얼마나 하나님을 존중하고 있습니까? 나의 시간 사용, 나의 언어, 나의 습관, 나의 꿈, 나의 비전, 그것이 하나님을 존중하고 있습니까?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전혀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고 그냥 하나님 무시하고 우리 마음대로 살아가고 있지 않는지 우리 자신들을 돌아볼 필요가 있지 않는가 생각되어집니다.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영광은 우리를 떠나가고 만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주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나님 말씀을 떠나고 하나님을 떠났던 사람들에게 주님은 찾아오셨습니다. 찾아오셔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우리가 누가복음 15장에 나온 탕자 이야기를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탕자는 자기 욕심을 따라서 아버지를 떠나서 흐랑방탕 살았습니다. 온갖 즐거움과 쾌락에 다 빠져 살았습니다. 그의 삶은 이제 그 흐랑방탕한 생활이 끝나자 정말 진흙탕 같은 아주 억울한, 아주 절망한 비참한 삶에 빠져들고 말았습니다. 한마디로 아버지의 영광이 없는, 아버지의 영광이 사라진 자녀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아버지를 떠난 죄를 돌이키고 회개하고 아버지께 돌아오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복음 15장 18절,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께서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저는 주님이 우리를 이렇게 기다리고 계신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주님은 지금도 돌아오너라. 회개는 돌아오는 것입니다. 회개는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돌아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의 시간이, 우리의 물질이, 우리의 습관이, 우리의 모든 행위가 주님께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돌아오라고, 돌아오라고 말씀하고 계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기꺼이 돌아오는 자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다시 회복시킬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이가봇의 삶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셨다는 사무엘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